안녕하세요. 주식회사 KBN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썬룸에 대한 모든 것을 담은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저희 KBN은 썬룸 제작, 시공 전문 회사로서 단순한 공간 확장을 넘어 고객님의 삶의 질을 높이는 쉼의 공간을 창조하고 있습니다. 따뜻한 차 한 잔과 함께 나만의 테라스 썬룸에서 여유를 즐기거나 베란다 썬룸에서 온 가족이 모여 행복한 시간을 보내는 상상, KBN이 현실로 만들어 드립니다. 저희는 최고급 자재와 축적된 기술력으로 튼튼하고 아름다운 썬룸을 약속드립니다. 특히 KBN의 썬룸은 단순히 유리를 더하는 것을 넘어 단열과 방수까지 완벽하게 고려하여 어떤 날씨에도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설계됩니다. KBN은 영남권 최대 규모의 전문 제조, 시공 기업입니다. 썬룸, 폴딩도어, 파고라 제품을 자체 생산하며 체계적인 시공과 as 서비스를 직접 운영해 고객 만족도를 최우선으로 생각합니다. 또한 자체 생산 공장을 통해 중간 유통 과정을 줄여 합리적인 가격대로 최고 품질을 제공합니다. 최신 설비와 숙련된 기술력으로 차별화된 제품을 찾으신다면 지금 바로 KBN으로 상담 문의하세요. 주식회사 KBN. 당신의 공간에 감동을 선물합니다.